자, 일단은 저희 이제 수업 페이지 start 점 spring 점 io 엠피티로 일단 한번 와주세요. 자, 요거 start pack은 저희가 필요한 것들을 미리 좀 세팅해 놓은 거고요. 근데 좀 같이 해볼게요. 네, 여기 와서 자, 여기 최, 최초, 최초 초기화 화면에서 같이 해볼게요. 자, 요거는 스프링 세팅을 한 다음에 이제 얘를 어, 외부로 이제 추출하면 압축 파일로 스프링 세팅한 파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IntelliJ 저희가 어, 쓰죠. 근데 요게 뭐예요? 커뮤니티 버전이죠. 그래서 Ultimatum 버전이라고 또 따로 있는데 이제 Ultimatum 버전은 유료인데 어, 요런 설정을 여기 안에서 좀 할 수 있어요. 프로젝트를 만드는 걸. 자, 근데 이제 커뮤니티 버전은 그게 지원이 좀 안 돼서 여기서 이제 만들고 나서 걔를 이제 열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는 요 Gradle group이 자바, 예, 일단 삼 점 일 점 오로 할게요. 예, 더 높은 버전이 있긴 한데 일단 자동 설정된 버전으로 한번 할게요. 그러니까 삼 점대 버전이면 돼요, 여러분. 자, 그리고 그룹은 com, com 뭐 example인데, 자, example은 에스티디라고 해서 자, 그냥 student의 약자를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std 하시고, 자, 요거는 그냥 본인의 그냥 그룹이에요. 그러니까 폴더 디렉토리 이름을 정해주는 거라 그렇게 엄청 중요한 건 아닙니다. 자, 그리고 데모로 적혀 있는 거는 어, 에스비, 예, B, 아, 에스비, 예, 에스비비로 할게요. 자, Spring Boot Basic이란 뜻으로 그냥 에스비비로 할게요. 자, 그래서 com 점 에스디티 에스비비 이렇게 좀 해주시고, 자, 이건 jar로 해주시고 jar로 해주시고 십칠 버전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버전도 있는데 그냥 일단 십칠 버전으로 할게요. 자, 그래서 요거는 그냥 요렇게 해주시고요. 자, dependencies라 해서 의존성을 몇 개 설치해야 되는데, 자, 일단은 여기 클릭하면 이제 의존성이 뜹니다. 일단 보이는 거 하나 있죠. 자, 검색해도 돼요. 롬복은 일단 있어야 돼요. 네, 롬복. 자, 그리고 Spring Web. 자, 그리고 어, 저희 Thymeleaf. 네, 이렇게 있고, 자, 그리고 또 설치가 좀 해야 될 게 있는데, 자, 여기 있는 거 좀 할 건데 Spring Boot DevTool도 좀 찾아서 넣어주세요. 자, 여기까지만 하면 되겠네요. dev라고 치면 Spring Boot DevTool이라 있어요. 그래서 요 네 가지를 일단 세팅을 해주시고요. 자, 혹시라도 본인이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여기에 상단에 보시면 start spring 점 io start pack이라고 해서 애초에 세팅한 걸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요거 기본적으로 영 점 사 돼 있는 것만 예, 바뀌어서 이제 이렇게 선택되어 있는 거 빼고는 똑같아요. 자, 그래서 본인이 이렇게 만들고 예. 자, generate 해주세요. generate 하면 이렇게 알지 파일이 추출됩니다. 자, 만약에 이제 요 설정을 좀 공유하고 싶으면 예, share나 이런 걸로 카피 떠서 넣어 주시거나 예, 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일단은 저희는 generate에서 압축 파일만 만들어 주세요. 자, 그리고 자, 제가 지금 한 거는 예, 여기도 업데이트 좀 해드릴게요. Start pack에다 업데이트 좀 해드릴게요.
이렇게 좀 하고, 네, 이 화면도 제가 새로 좀 만들어서, 자, 그래서 그 압축 파일을 압축을 풀어주세요. 이거 이따 이따 올려드리고, 자, 그러면 일단 압축 파일 먼저 열어보죠. 자, 그래서 요거를 압축 풀기를 하시고요. 확인. 예, 그리고 예, 압축 파일 여기 있죠. 자, 근데 다운로드에 제가 이렇게 했는데 얘 자르고 제, 제가 원래는 C 드라이브 work에서 작업을 하니까 얘를 좀 work로 옮길게요. 자, 다운로드에 있는, 자, 압축 파일도 사실 다, C 드라이브에 가서 뭐 푸셔도 되고, 아, 네, 이거 열려 있어서, 자, 요거 있죠. SBB, 아, 풀어있네. 자, 요거 work로 옮기고, 예, 여기서 이제 관리를 할 거예요, 저는. 자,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IntelliJ에서 예, 여시기만 하면 돼요, 그냥. 예, 열기하고, 자, C 드라이브에서 work, 예, work에서 SBB 하고 확인하고 이 창에서 열게요. 예. 자, 이렇게 열면 어떻게 돼요? 제가 만든 이제 SBB 파일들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예, 이렇게. 자, 여러분들이 뭐 손볼 거 없이 알아서 다 기본 구조가 다 세팅되어 있고, 대신에 여기 이렇게 설정하는 게 설치가 좀 돼야 돼요. 그래서 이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 좀 시간 걸리는 것까지 해서 예, 좀 기다려 주셔야 된다. 자, 그래서 일단 요렇게 되고, 자, 일단 생성하고 좀 넘어, 예, 이렇게 가서 시간이 좀 걸리니까 좀 기다리도록 할게요.